오늘은 <clears throat> 구월 일일 주일날이네. 오늘은 말씀을 읽어볼까? 예레미야 십일 장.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이 말씀이라. 이르시되 너는 너희는 이 언약의 말을 듣고 유다인과 예루살렘의 주민들에게 말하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언약의 말을 따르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룩한 주일 허락하여 주시고 예배자로서 예배 자리에 앉아 영적 예배 드릴 수 있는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자녀들 믿음 가지고 주를 위해 영광을 위해서 늘 힘쓰며 애쓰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아이들이 주님을 위해서 영광만 올리고 돌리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늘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고 꺼져가는 심지 끄지 아니하고 갈대를 꺾지 아니하고 송아지가 걷기도 하며 뛰기도 하며 독수리가 날개치듯 샘을 받아 창공을 나르는 것 마냥 날마다 날마다 그런 인과 은혜 속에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한 은혜를 주시옵소서. 지혜 총명 명철 뛰어나게 머리가 뒤통 꼬리가 뒤지 않게 많은 사람에게 인정을 받으며 사랑받으며 베풀며 나누며 하나님 뜻에 일어나가게 부족하면 믿음의 자녀들 아버지 성주 성관이 하나님 가정을 기억하여 주고 호산이 소명이 사랑이 세상일을 함께해 주고 세워주셔서 지금까지 인도하여 주신 주님 앞에 감사드립니다. 내일은 이제 하나님 아버지 세상 밖으로 한 주간도 하나님 살아갈 텐데 하나님 아버지 꼭 붙잡아 주시고 지켜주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귀한 은혜 베풀어 주시고 있는 자리에 복이 되게 도와주고 있는 자리에 하나님 영광이 드러날 수 있는 믿음의 자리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맡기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